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3월 15일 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양한 새로운 세일 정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이스트데인 사이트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15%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제품들 여러가지 신상 들어와 있고 메종키츠네 제품이라든지 아페쎄 토트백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마이테레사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는 다양한 인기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뒤쪽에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센스 사이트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여성분들 르메르 범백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뉴발란스 237 새로운 색상들 들어와 있고 다양한 신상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띠어리 아울렛 사이트 최대 80% 딱 3일간만 진행됩니다. 추가적으로 25불도 할인받을 수 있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스카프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모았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70% 세일되고 있고 추가 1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락포트 역대 최대 세일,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40%까지 세일돼서 구두 종류 30불대 3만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스터포터 사이트 이솝 제품 다양한 제품들 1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제품이라든지 보테가 베네타 등등의 제품들 15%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룩판타스틱 사이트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30% 세일됩니다. 한시적으로만 한국 직접 배송되고 30%도 세일받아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제품 쟁여놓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허브 사이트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들 20% 세일 전부 다 적용 가능하고, 그리고 새롭게 가입하셔가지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25% 할인코드도 있습니다. 소니 헤드폰 1000XM3 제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으니까 이베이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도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직구정보통 채널 말고 루크플러스 채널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리뷰 영상 그쪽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영상 올라오기 2시간 정도 전에 미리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아래쪽에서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여러가지 정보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이스트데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트데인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을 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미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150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빠른 배송으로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됩니다. 이제 아래쪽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배너가 뜨는데 첫 번째 구독 시 15% 이렇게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15% 할인코드 날라와서 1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 배너 뜰 때 입력하셔야지 15% 세일되고, 사이트 맨 아래쪽 여기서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15% 할인코드 날라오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들어간 페이지 배너에서 이메일 주소 입력하셔야지 되겠습니다. 현재 신상 제품들 다양하게 들어와 있는데 신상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해서 아미 제품들 둘러보시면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아미인타르시아 제품들도 들어와 있고 맨투맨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전부 다 15% 세일 가능해서 이쁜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키츠네 토트백에도 15% 세일 가능하고 메종키츠네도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반팔 종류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페쎄 토트백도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데 요즘에 재고가 잘 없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 재고 전부 다 있고 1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니엘라 조금 큰 토트백이라든지 로르 토트백 같은 경우도 90불에 판매되고 있고 15% 세일되고, 아페쎄 제품 다양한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600유로 이상 구입하셔야지 20% 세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어 잘 표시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미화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FTA 적혀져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부가세 10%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뽑아봤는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에르노 얇은 다운 자켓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레인코트로 입을 수도 있어서 완벽한 방수되는 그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에르노 에스키모 후드 자켓 같은 경우 가격 좋습니다. 현재 145유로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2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516유로까지 떨어져서 계산해보면 하나로 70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보여드린 이 제품 원래 가격 922유로짜리 제품으로 120만원이 넘는 그런 제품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 있는지 전부 다 제가 확인하고 올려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시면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와플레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쁜 색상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20% 세일 가능하고, 보여드린 요 색상뿐만 아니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하시면 55,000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다른 제품 구입하시면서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커먼 프로젝트 오리지널 아킬레스 로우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검정 색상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렌시아가 드라이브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250mm부터 280mm까지 사이즈 남아있고 세일 받으시면 280유로 정도까지 가격 떨어져서 계산해보면 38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RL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스웨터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다양한 레플리카 스니커즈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이 사이즈가 가장 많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high top 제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받으시면 대략 200유로까지 가격 떨어져서 201 계산해보면 27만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린 이 제품 이렇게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FTA 적혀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30만원 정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종 마르지엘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버버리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모노그램 벨트 같은 경우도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자벨 마랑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 가격 좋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대략 50페이지 정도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인기 있는 제품 이런 제품들도 세일 적용 가능한데 큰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발 크신 분들 300mm 정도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 꼼꼼하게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훨씬 더 많습니다. 2만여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디자이너 표시되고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 클릭해서 둘러보시는 형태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직구하는 영상도 이전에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신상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르메르 크로와상 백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입니다. 흰 색상 말도 안되는 초특가에 나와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770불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낸다고 하더라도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흰 색상 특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는 제품이고 그리고 보여드린 색상 외에도 검정 색상 가격 조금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은 1075불 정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갈색상 같은 경우도 1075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크로와상 백 같은 경우는 재고만 들어와도 난리가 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에센스 사이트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여성 페이지 르메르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237 제품 블랙 색상 현재 입고되어 있습니다. 85불 비교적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뉴발란스에서 굉장히 미는 제품입니다. 327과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조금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이키 NRG 제품들만 모아놓은 페이지입니다. 보시면은 나이키 NRG 팬츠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한 제품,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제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키 전체 제품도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인기 있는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들 이상하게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신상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신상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신상으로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띠어리 아울렛입니다. 미국 띠어리 아울렛 딱 3일간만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격 좋아진 제품들 여러가지 있고, 그리고 새롭게 세일에 추가된 제품들도 여러가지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는데 현재 뉴스레터 구독하시고 15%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25불 할인코드 받으셔가지고 125불 넘겨서 구입하시고 25불 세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로 만든 스카프입니다. 82불로 가격 아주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가격 275불짜리 제품입니다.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셔서 25불까지 세일 받으시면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캐시미어로 만든 스웨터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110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원래 가격 365불짜리 제품으로 40만원 넘는 제품 10만원 초반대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풀턴 푸퍼 자켓 같은 경우도 208불 판매되고 있는데 25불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 원래 가격 700불짜리 제품으로 대략 78만원, 80만원 가까이 하는 제품인데 현재 208불 판매되고 있고 25불 요렇게 빼면 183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20만원 초반대 구입 가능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75%나 세일돼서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150불이 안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25불 세일 받으시면 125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초특가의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125불 계산해보면 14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고, 원래 가격이 595불짜리 제품으로 70만원 가까이 되는 제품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이널 세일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 최종 가격이 가장 좋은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환불이라든지 교환 불가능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페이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최대 80% 세일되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좋습니다. 중저가 브랜드 구입하시는 그 정도 금액으로 구입 가능해서 저렴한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되는 제품도 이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25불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최대 70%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보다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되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원래 가격 자체가 좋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서 최대 70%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저께 없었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종류들 들어와 있는데 97유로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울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97.5유로에서 곱하기 0.9에서 10% 세일된 금액 87유로 정도 만나볼 수 있고 87유로 이렇게 계산해보시면 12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울로 만들어진 코스 코트 구입 가능합니다. 저렴한 제품들 여러가지 있고 어저께보다 제품 더 추가됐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이전에 직구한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배송대행지 배송이 조금 느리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배송대행지 찾으셔가지고 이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10% 그리고 독일 배송대행지까지도 무료 배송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할인코드 입력하셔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락포트입니다. 락포트 사이트 제가 본 금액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두 종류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두 켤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추가 40% 세일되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40% 세일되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가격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세일 받으시면 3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하나로 33,000원, 3만원에 판매되는 금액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락포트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입니다. 직접 가셔가지고 신어볼 수도 있는 제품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가격 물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전부 다 15만원 넘는 제품들 말도 안 되는 초특가 3, 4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두 켤레 이상 구입하시면 40% 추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터 15% 할인코드 아직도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삼성카드를 위한 할인코드인데 삼성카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15% 세일 잘 적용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미스터포터 사이트 같은 경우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배송도 DHL 빠른 배송으로 배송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 15% 세일 받으시면 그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미스터포터 사이트에 이솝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룸스프레이 같은 경우도 15% 세일 받아서 배송비용 없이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이솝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센셜 적혀져 있지 않은 제품들에게만 전부 다 15% 세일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안타깝게 이솝 파슬리 세럼 같은 경우는 세일 적용되지 않고 있는데 뒤쪽에서 소개시켜드릴 룩판타스틱 사이트 현재 30% 세일되고 있고 한국 직접 배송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쪽 사이트에서 파슬리 시드 세럼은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라든지 스투시, 보테가 베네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종류, 커먼 프로젝트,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 랄프로렌 폴로 등등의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 어저께도 소개시켜드렸지만 검정 색상 사이즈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엑스라지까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받으시면 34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테가 베네타 지갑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나다 구스 제품들도 15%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룩판타스틱, 현재 화이트데이 맞아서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특히 빠르게 구입하셔야 될 제품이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같은 경우 85,000원 판매되고 있는데 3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59,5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 한시적으로 배송해준다고 합니다. 11만 3,000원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고 이하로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같은 경우 룩판타스틱 사이트 직구가 원래는 막혔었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둘러보시고 30% 세일할 때 여러 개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비스 치약 같은 경우도 30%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부활절 뷰티박스 제품 원래 33만원 정도의 값어치 하는 제품들 10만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선물용으로 또는 본인 사용 용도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은 한 사람에 딱 한 개씩만 구입할 수 있는 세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0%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페이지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블랙핑크 제니가 하고 나와서 요즘 굉장히 핫한 머리끈 슬립 스키니즈 제품 다양한 제품들 30% 세일 가능하고 이솝 세럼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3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사이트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 아직도 20% 세일 적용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25% 전상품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등록되어 있지 않은 이메일로 가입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25% 세일은 굉장히 큰 세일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기존 고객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뉴트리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유산균 정가에서 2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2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제 추천인 코드 있는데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 추가적인 5% 세일되고, 그리고 결제하실 때 페이코로 결제하시게 되는 경우 추가 세일이 있는 신용카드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페이코로 결제하시면 또 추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유산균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20% 세일 같은 경우는 특별한 할인코드 없이 장바구니 담으면 자동 세일되고 추천인 코드로 추가 5%도 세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 아니고 다른 제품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셔가지고 25% 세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남성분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단백질 파우더 25% 세일 받으시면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22,000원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 배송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현재 다이슨 V7 fluffy head HEPA 필터 적용된 제품 199불에 나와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는 제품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은 요 금액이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도 많은 세일 기대했는데 보여드린 이 제품 가격 떨어지지 않았을 정도로 지금 보여드린 요 금액 좋은 금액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배송비용만 합하시면 됩니다. 배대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요즘에 청소기 같은 경우 17불 정도만 내시면 고정비용으로 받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217불에 구입 가능해서 계산해보면 24만 6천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이고, 앞에 요 소프트 롤러 또는 fluffy head라고 불리는 요 헤드 끼워져 있는 제품이고, motorize head라든지 다양한 구성품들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고, HEPA 필터 적용된 제품이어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라거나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많이들 구입하시는 인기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제품 구입하시면서 같이 구입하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다이슨 청소기를 물걸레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다이슨에서 나온 제품은 아니지만 중국에서 만든 아이디어 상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도 구입을 했는데 배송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현재 기다리고 있는데 제품 오면 나중에 리뷰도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슨 청소기 물걸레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헤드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루크플러스 LUKPLUS 영어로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5,000원 정도 세일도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소니 헤드폰 1000XM3 제품입니다. 최신 버전은 아니고 이전 버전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리퍼 제품인데 현재 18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키플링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백팩 종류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서울 백팩 같은 경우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입니다. 중고등학생 책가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세일 가격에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공구 종류들 리퍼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공구 종류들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시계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부분의 제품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